어, 고프로로 찍어보는 셀카인데 잘 찍히는지 모르겠습니다. 어, 한번 돌려볼까요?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에이치피에이 탱크, 이거는 고프로 케이스. 어, 오늘은 뭐 별다른 건 아니고 그 뭐 제가 집에서 저만의 작업 공간을 그냥 한번 소개시켜 드릴 겸 그냥 한번 찍어 봤어요. 뭐 요즘 뭐 다른 사람들 보면은 요런 거 뭐 브이로그도 많이 하던데 저도 어 브이로그 이런 것도 간간히 찍어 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곳이 어 이게 어 앞쪽에 셀피 카메라가 없어서 고프로가 어 제대로 잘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어 일단은 제가 작업하는 공간입니다. 작업하는 공간이라기보다는 보통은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해서 어 아시다시피 어 대부분의 어 여성분들이 이런 방 안에 음, 요런 뭐 총 같은 거, 이런 거 장난감 총 같은 거, 아니면은 뭐 요런 비비탄 이런 거 굴러다니는 거 좋아하시는 분이 없죠. 어, 뭐 여러분의 어머님이라든지 뭐 여자친구라든지 어, 와이프 되시는 분들 뭐 대부분 그러실 거예요. 어, 저 같은 경우도 뭐 비비탄을 밖에서 거실에서 쏘다가 어, 싱크대 하이그로시로 싱크대를 싹 바꿨는데 몇 년 전에 <laughs> 많이 깨먹었죠. 군데군데. 그래서 와이프한테 거실에 비비탄이 굴러다니면은 아주 난리가 납니다. 그래서 뭐 작지만 이렇게 그 뒤쪽 베란다 창고 쪽에 저만의 공간이 있어요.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뭐 제가 어 작업하는 배터리, 어 캠들 배터리나 뭐 이런 것들, 그런 것들이 있고, 정리를 안 해서 엉망입니다. 엉망이고, 여기는 요 보이시는 뭐 광학들이나 뭐 촬영용, 그리고 어 얘가 제 메인 카메라입니다. 어, 대부분의 촬영은 얘로 다 찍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끔씩 이렇게 갤럭시 에스 텐 이런 거 에스 텐으로도 찍고요. 이 총은 제가 얼마 전 그 샀던 아미사의 컴뱃마스터 아주 사서 된통 홍역을 지르고, 지금은 마루이 하이카파 골드랑 이렇게 이식을 해서 어 지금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. 게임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. 게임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, 여기는 뭐 요 앞쪽에는 뭐 비비탄 봉지에 담아두고 targeting, 비비로더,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유탄들, 주루탄들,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품 상자들이죠. 뭐 요 안에는 뭐 별거 없어요. 요런 거 아답터들, 요런 레일 마운트 또 들어있고요. 그리고 여기 뭐야? 여기는 이제 배터리 이런 거, 배터리 류들이 들어있네요. 배터리류들이 들어있고, 아마 여기는 충전기 케이블, 여기는 뭐 자잘한 옵션들, 여기는 뭐 여러 가지들 제가 뭐 수리할 때 쓰는 부품들하고, 여기는 이제 제가 게임용으로 사용하는 어, 베스트, 그리고 요 옆에는 어, 저희 애 건데 게임할 때 여기에 뒤에 에이치피에이 탱크 같은 거 넣고, 에이치피에이 탱크를 어, 제가 요걸 쓰는데 어, 퍼스트 스트라이크 제품 요 안에 딱 넣고 게임을 할 때 많이 씁니다. 그리고 뭐 베스트들, 탄 색깔 베스트, 요거는 세마포 기어, 이 제품은 세마포 기어에서 샀던 거고요. 요거는 티엠씨, 그리고 뭐 제 벨트, 모자 이렇게 걸려 있어요 위에. 요거는 뭐 에이케이요 파우치. 그리고 저기 있는 까만 거는 그 에보, 에보예요. 에보인데 에보 오리지널 그 그거예요. 가방. 그리고
어, 얘는 뭐 알리에서 샀던 여러 가지 옵션들인데 요거는 요거는 제가 다음에.
기회가 되면 한번 소개를 시켜 드려야 되는데, 요게 로니킷입니다. 로니킷. 요 에스롱이라고 해서 대만에 있는 회사 제품인데, 여기에 뭐 글록 같은 거 꼽아서 쓸 수가 있고요. 으쌰! 얘는 제가 제일 아끼는 어, 장비 중에 하나죠. 보이시나요? 에보, 에보, 스콜피온 에보 오리지널 가방입니다. 가방 안에 당연히 에보가 들어있습니다. 어, 여기는 뭐 건, 샷건 들어있는 거, 요 안에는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 보자, 맞네요. 엠피파이브랑 마루이 델타가 들어있을 겁니다. 음. 그리고 여기 하드 케이스 안에는 그 마루이 엠피세븐 GBB 제품 그 펠리칸 케이스로 이렇게 안에 잘라서 딱 세팅을 해놨죠. 예. 뭐 저라고 저라고 뭐 별게 있겠습니까? 그냥 이렇게 사는 거죠. 어. 그리고 저 밑에는 밑에는 요거 하나 더 있네요. 에이치피에이 탱크가. 요거는 제가 초창기 때 많이 쓰던 건데 알루미늄 케이스인데 무거워요. 지금은 요 밸브, 여기 보이시는 동판 밸브가 터졌어요. 어, 대부분의 좀 좋은 제품들은 요 그 탱크 안에 가스가, 아, 에어가 비정상적으로 많이 차는 경우에는 저 동판이 먼저 터져서 폭발을 감지하는 거, 그런 기능들이 있죠. 얘는 제가 대만 갔을 때 샀던 파우치인데, 어, 이뻐서 샀어요. 요렇게 파우치를 열면 요 안에 파우치 안에 이렇게 그래서 글록 롱탄창입니다. 글록 롱탄창이 지금 몇 개야?
잠시만요. 놓고. 자.
글록 롱탄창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쓰고 있어요. 요거 두 개는 에이치피에이 세팅돼 있고 요거는 그냥 가스 넣게끔 돼 있습니다. 이렇게 그런 파우치 하나 있으면 좋은 것 같아요. 이야, 어, 진짜 별거 없죠. 예. 그리고 요 밑에는 뭐 저기 보이는 엠포가, 요 엠포가 브이에프씨, 어, 그 엠포 모드 원, 아, 모드 제로죠. 저거. 예, 그리고 저 옆에 있는 유탄은, 음, 음, 요 유탄은 마루이, 마루이 엠 삼이공 에이원 모델. 아직 게임에 한 번도 못 썼어요. 저번에 들고 왔다가. 그리고 저쪽에는 박스 안에는 막 홀스터들, 요런 홀스터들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. 저 여기 보이시는 제 핸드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요거까지 여덟 자루죠. 핸드건 홀스터들이 저 밑에 다 있어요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요런 탄통에, 탄통, 요런 탄띠가 있는 탄통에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. 혹시나 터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고요. 어두워서 잘 안 보였는데 밝은 데서 어. 브이에프씨 용. 요거는 조만간에 한번 뜯어서 제가 내부를 한번 싹 좀 연사 단발감을 좀 향상시키는 세팅, 개인적으로는 그 dual sector gear를 달아서 dual sector gear를 한번 장착을 해서 테스트를 해보고 싶네요. 어, 그리고 여기는 제가 항상 격발할 때 요 통에다가 비비탄을 막 넣어서 여기 막 으, 썼던 비비탄들 다 버릴 겁니다. 비비탄은 저는 재활용을 하진 않고요. 어, 그리고 요런 거는 뭐 충전기 요런 것들 뭐 여기 뭐 들었냐? 아, 요, 여기는 아마 요거는 에스에이아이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렸던 적이 있는데 에스에이아이 엠포, 그리고 요거는 아마 크라이텍 맞네요. 요거는 어, 크라이텍 엠케이 십팔 트라이던트 건이고요. 아, 이거는 아마 이거는 에스에이아이 엠포, 거 엠포가 굉장히 들어있고요. 요거는 뭐 요거는 스카인데, 어, 아카데미 아카데미 스카입니다. 요거는 아카데미 스카. 요, 그립도 딱 달아놨죠. 그리고 여기에 제가 좋아하는 어, 이게 아주 비싼 헬멧, 팀 웬디 오리지널 헬멧입니다. 가끔씩 쓰는데 요즘은 잘 안 쓰네요. 그리고 요거는 가방입니다. 제 백팩, 게임용 백팩이죠. 오일일 택티칼 백팩 칠십이 대 이, 칠십이 일, 그러니까 칠십이 일 동안 작업하러 갈 때 현역들이 사용하는 가방인데, 어, 세일할 때 샀죠. 요거는 크라이텍 박스. 제가 웬만하면 총 박스는 다 버리거든요. 버리는데 얘는 뭐 아직까지 갖고 있네요. 그리고 삼이공 엠피 세븐, 요거는 메인보드, 골드매치, 글록이랑 뭐 이런 것들, 대부분의 것들은 다 버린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있는 상자들은 뭐 그냥 저희 애들 예전에 어릴 때 쓰던 장난감들. 제가 그리고 아 요걸 한번 쓰고 게임에 한번 가야 되는데 요거를요. <laughs> 요거를 한번 쓰고 지금 한번 써볼까요? 어떻습니까? 스파이더맨. 요걸 한번 쓰고 아, 게임에 이게 띄어질런지 일단 시야도 잘 안 보여요. 시야도 잘 안 보이고 이게 불이 들어오는데 누르면은 불이 들어오나요? 여기 누르면 불이 들어오게끔 돼 있는데 뭐 아무튼 요걸 한번 쓰고 게임에 한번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그거 외에는 뭐 제가 저희 애들 쓰는 너프건 이런 것들, 요런 것들은 제 지인들 중에서 애들이 있으면 있는 집, 어린 애들 있는 집에 한번 드려야겠어요. 뭐 저 위에 너프건이 두 자루 더 있긴 한데, 그거 외에 요거 어, 하네스하고 벨트, 이건 하이스피드 기어 제품이고요. 뭐 잘 안 써요. 일단 있고 multicam 타입이랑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이거 밑에 이거는 뭐지? 아, 요거는 요 가방도 제가 네, 요거는 엠피 나인이 들어있습니다. 엠피 나인, 엠피 나인이 들어있죠. 여기에 보이시나요? 엠피 나인. 부피가 작다 보니까 이렇게 조그마한 파우치에다가 넣어놓고 쓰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는 제 취미생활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요게 다예요. 뭐 제가 뭐 여유가 된다고 하면은 큰 방에 이쁘게 꾸며놓고 막 그러고 싶은데, 뭐 이 정도 공간에서 제 개인적으로 취미를 즐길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것도 저는 뭐 만족을 합니다. 예, 돈 많이 벌어서 방을 하나 따로 마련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어, 아재티비의 작업 공간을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. 요 나중에 제가 기회가 되면은 요런 부분에 다 타공판을 양쪽도 양쪽으로 다 달아서 타공판을 해서 총도 거치해주고 싶네요. 예, 해주고 싶고, 어, 그런 꿈을 가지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도 꿈을 가지고 재밌는 취미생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꼭 뭐 내가 돈이 많아서 취미생활을 멋지게 하고 싶다 아니에요. 내가 가지고 있는 그, 어, 능력에서 중에서도 그걸 가지고 꾸며가면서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합니다. 그러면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. 쓸데없이 총소개 안 하고 이런 거는 하고 있네요.